그 가스차인데 가스차에 불이 났어. 불이 났는데 그 가스가 아마 차 안에 가스가 차니까 연세가 많으신 분이더라고. 야, 기절한 거야. 그래 다행히 차가 운행 중에 그게 그분이 아마 세웠더라고. 차를 세웠는데 비상등 키면 세웠는데 뭐 앞으로 꼬꾸라져 있는 거야. 앞으로 꼬꾸라져 있는 거야. 근데 문을 살짝 열어놓고 꼬꾸라진 거야. 그러니까 아마 본인도 내리려고 탈출하려고 뭔가를 했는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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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래서 야, 씨, 야, 야, 겁나 황당한 게 사람들이 막 빵빵거리고, 아, 자기 일 아니니까, 그지? 그냥 빨리 가라고 이지랄병하고 다 그냥 옆에 지나가는 거야. 잉? 내가 딱 보니까, 그렇지, 그렇지, 모르니까. 잉? 그, 어우, 씨, 이거 뭐지? 딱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. 딱 사람이. 어? 어, 어, 딱 비상등 켰는데 여기가 쓸 것도 아니고, 여기가. 어? 그래서, 어? 그래서, 이씨, 뭐지? 하고서 나 딱 세운 다음에, 아니, 근데 딱 뒤에서 보니까
맹심 없어. 급하게 회전하는 디우다.
연기가 막 나는 거예요. 아, 연기가 막 나오는 거예요. 담배 피나? 그게 담배 피는 연기는 아닌 것 같고 색깔이 좀 이상해. 그 밑에를 딱 보니까 뭐다? 막 불이 막 떨어지는 거예요.
약
불이.
오라바
1km 앞 시속
내가 카톡으로 남겨놨어.
1km 앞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난 맹심 없어.
그래서 119에다 신고했지. 막. 해갖고 일단 구조를 해야 할 거 아니야. 그래갖고 문 열고 빨리 사람부터
약 1km 앞 시속
형님 1km
내 밑에
100km 구간
앞 100km 구간 단속 시작하는 디우다.
끌어내렸지. 끌어내갖고 어? 끌어내렸더니 아, 심장 박동 소리는 들리더라고. 그래서 아, 이제 살았다. 어? 어? 살았다.
약 500m 앞 시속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500m 앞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디매 와레이지 마랑 솔솔 갑서.
일산화탄소 중독이 된 거요. 어? 그러니까 이게 아마 차 속에서 그렇지.
약 500m 앞 시속 100km 구간을
이게 뭐가 그 LPG 그거더라고.
500m 앞 100km.
내가 딱 보니까.